뭐 하세요? 이것이 바로 주갬성. 와우! <laughs> 아, 나 후라시 싫은데 후라시 나와. <laughs> 저희는 티주코를 마시며 oh my god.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저희는 티주코를
이즈가 코코아.
티주고도 코코아를 마시며 퇴근합니다. 근데 너무 커. 친구야, 너 거 좀 빌려주겠니? 어떻게 받아? 나 좀 받아주라.
야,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 야, 무거워. 가볍지?
어. 저희는 티주코를 마시며 퇴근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이번에 친구가 생일 선물 뭐 갖고 싶냐 해가지고 컨버스 뮬 갖고 싶다니까 이렇게 사줬어요. 화이트 운동화가 없어가지고 컬러는 화이트로 했고요. 오늘은 이거 신고 출근해볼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도 출근을 했고요. 오늘은 이렇게 귀여운 퍼 자켓이랑 생지청을 입었어요. 퍼 자켓은 안에 누빙으로 되어 있어서 엄청 따뜻해요. 그리고 까미. 저녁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까미만 먹으려고 까미 챙겨왔어요. 그럼 저는 일을 하러 안녕. 야!
Oh no, now I'm sure that you have got the perfect positive To say, but I don't want your optimism today. I just wanna complain. It takes a whole damn hour to afford two gallons, and I'm not doing enough. Another day, another challenge. I woke up one day and the world was cold. Felt like I'm way
너 그때 문경 오빠가 사준
어, 나 안 돼. 그치?
임신해가지고.
그치? 모르겠다.
야, 저거 이거 맛있는 거.
어, 찍고 있었어? 예. 아. 오늘 이건 내가 그린 거 보여줄게. 다시 다시.
응, 보여줘.
말해줘, 그린 거.
이거는 안나, 안나 공책이고요.
안나 아닌데.
차은이가, 아, 엘사. 차은이가 그리는 노트입니다. 보여줘.
아, 됐어. 그냥 내가 데리러
이건 강민지의 작품.
강윤진 누구, 누구죠?
엄마.
엄마예요. 어, 닭발 먼저 왔네?
음, 음,
야, 떠.
음. 진짜 유튜브에 올릴 거야?
어, 올릴 거야. 주차도 희한하게 해놓고 문도 안 잠갔어.
끝! 다음에는 그리는 방법 알려준다고 말해.
아, 근데 차은이 내일
다음에는 그리는 방법 알려줄게요.
네, 안녕.
아침에 다시 바로 올 거야.
아니, 몰라.
어차피 내일 아침에 다시 와야 돼.
왜? 왜 다시 와야 돼?
할머니 내일 약속 있대.
라은아, 뭐 먹어?
어디? 나도 먹을래, 얼음. 한번
언니도 하나 주래.
아니가 들고 먹어. 아니, 하나씩. 싫어. 너무 많이 먹으니까 힘들어. 어이.
아, 매워.
물 좀 먹어. 시원.
냄새 난다. 너무 웃기다.
차은이, 라은이 안녕.
안녕. 안녕.
내일 만나.
내일 만나.
음.
까미오미한테 인사 안 해?
바이바이 까미오미. 주먹밥 맛있겠다.
뭐 맛있겠다? 한 입 줘.
하나 먹을래?
네.
숨 쉬지 말고 주라 그래.
<laughs> 라은이는 안 먹어?
안 먹어.
잘 가. 왜 저래?
썸네일.
<laughs> 왜 저래?
썸네일.
야, 유미야. 코! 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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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라. 코! 까미유미! 아. 앉아! 옳지. 엎드려! 엎드려! 까미 엎드려! 옳지.
정형 형사는 안 주려고.
기억을 지운다고요?
지청신 경찰이 잡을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진짜? 아, 그렇게 놀리시더니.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날씨가 많이 안 추워서 이렇게 헤링본 울 자켓을 입었고요. 근데 요거 엄청 따뜻해요. 안에는 기모가 들어있는 폴라티. 그리고 통이 살짝 있는 중청을 입었어요. 롤업해서. 신발은 굽이 별로 없어서 이렇게 데일리로 신기가 진짜 편해요. 자켓 핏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번 겨울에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어깨가 좁아서 이런 박시한 핏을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가방. 오늘은 짐이 없어가지고 가방 이렇게 작은 거 맸어요. 그럼 저는 일하러 가볼게요. 안녕.
우리 형님 집에도 이거 있더라. 뭐 조명 같은 라탄 조명.
할머니?
형님 집에.
음,
만든 것 같았어.
물어보지.
여기서 배웠을까?
할머니. 음, 안 물어봤어?
응. 줄이 어디 있지? 줄이?
저거 귤 넣어도 예쁘겠다.
응.
그쵸. 응. 귤 진짜 너무 예쁘.
까먹었어. 별아. 이렇게 맞아요? 까먹었어요.
항상 사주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별아, 나 말 시키지 마봐.
이렇게 응. 한 칸만 더, 한 줄만 더 가면은 천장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야, 나 손 예쁘게 나와? 이렇게 안 할게. 야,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 내가 몰라서 그래.
네가 알지, 내가 아니야.
니 봤잖아. 진경이 할 때. 약간 구, 굳어진다, 약간 꾸덕꾸덕해진다 했던 것 같은데?
응.
엄마.
바나나 주세요.
이모 좋아?
별이모 어딨어? 음. 별이모 어딨다고? 별이모 어딨어요? 맞아요. 아가 어딨어? 아가야.